대장 내시경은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나이 40 넘어서 2년에 한 번씩은 대장 내시경을 하라고 권고를 하고 있죠. 근데 이 대장내시경 검사를 정기적으로 해줘야 자기 건강도 챙기는 그 현대인 같은 느낌이 있잖아요. 대장내시경 안 하면 이상하잖아요. 그렇죠? 그 검사도 안 했다 그러면은 약간 야만인, 미개인 이런 느낌이 있는데, 여기 두 명이 있어요. 한 명은 술, 담배, 뭐 스트레스, 인스턴트 커피, 라면 맨날 먹고 매년 회사에서 해주는 정기검진은 그래도 꼬박꼬박 해요. 운동도 안 하고 스트레스 받고 살지만. 다른 한 사람은 술, 담배 이런 거 안 하고 운동하고 규칙적으로 생활하고 봉사생활하고 봉사활동하고 유기농 식품 먹고 건강해. 정기검진을 근데 안 해, 이분은. 우리가 이 첫 번째 사람은 이 사람을 현대인으로 여기고 두 번째 사람은 야만인 취급한단 말이에요. 누가 더 오래 살 것 같으세요? 모르죠. 네. 첫 번째 이 막 사는 사람, 이 사람이 정기적으로 검진을 해서 혹이 나오면 갑상선 떼내고 쓸개 떼내고 전립선 떼내고 혈압이 높으면 혈압약 처방받아서 먹고 콜레스테롤 약 처방받아서 먹고 당뇨약 받아서 먹고 건강과는 아주 이제 멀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이 대장 내시경이라고 하는 검사가 대장암으로 사망할 확률을 낮춰준다고 하는 연구가 하나도 없습니다. 단 하나도 없어요. 이 없다는 건 무슨 뜻이냐면 얼마나 많은 시도를 했겠어요. 근데 없어요. 근데 어설픈 데이터를 가지고 그 의료기기 허가를 받고 나면, 승인을 받고 나면 그다음부터 연구 안 하죠. 그래서 연구 결과가 없는 거예요. 근데 이 대장 내시경은 사고도 많이 납니다. 부작용 많아요. 거저하는 게 아니에요. 1000명에 한 5명꼴로 심각한 부작용이 일어나요. 1000명에 1명꼴로 perforation이라 그래가지고 이 대장에 구멍이 나요. 용종 떼내다 뭐 하다가. 그 1250명을 검사를 하면 한 명을 살릴 수가 있어요. 근데 그거라도 어디야 하실 수는 있어요. 목숨이 천하보다 귀한 건데 1250명이 검사 좀 받으면 어때? 그래서 한 명을 살리면 그게 어디냐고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겠는데, 대신 한 명은 검사 받다가 대장에 구멍이 난다고. 한 명이 아니라 1.25명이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더 높은 거죠, 확률이. 그러니까 심각한 부작용 피해를 입거나 죽을 확률이 있는 거예요. 한 명 살리고 한 명은 다치고 죽고. 그러니까 2016년에 그래서 캐나다에서 거기 이제 CTFPH라고 캐나다의 보건관리국 있을 거 아니에요. 거기에서 대장내시경 이 검사에 대해서 증거가 불충분하니까 주 screening test로 사용하지 말 것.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정기검진할 때 대장내시경 포함시키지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렇게 권고를 했습니다.
그 대신 2년에 한 번씩 대장 잠혈 검사가 있어요. 피가 눈에는 안 보이지만 숨어있는 피, Fecal Occult Blood Test, 아니면 대장 면역 화학 검사가 있어요. Immunochemical test. 그런 것들을 권하고 있습니다. 대장이 아니라 대변에서 검사하는 면역, 대변 그리고 잠혈 검사, 대장이 아니라. 예. 그러니까 안전하게 피 검사만 하면 되는 거예요. 대변 검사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것도 60세에서 74세 사이에. 그러니까 60세 이하는 대상도 아닌 거예요. 근데 다시 한번 강조드리는데, 지금 말하는 테스트, 대장 내시경이 아니면 아까 뭐 유방암 매모그램 뭐 이런 것들이 다 가치가 없다, 다 쓸데없다는 뜻이 아니죠. 남용이 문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screening test, 선별 검사를 할 일이 아니라 증상이 있는 경우에 한해서 확인 검사로 사용하면 가치가 있다는 거예요. Screening test로서는 가치가 없다는 게 제 의견입니다. 네, 지금 전부 다 잡아다가 모든 사람들, 모든 국민들을 다 잡아다가 일찍 발견하면 이것은 좋은 것이고 그것이 목숨을 구할 수 있는 일이니까 그런 식으로 홍보하니까 문제인 거예요. 이거 대장내시경을 해라 마라 제가 할 말은 아니지만 환자들이 대장내시경을 결정하기 전에 이런 정보를 접하는 것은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도살장에 끌려가는 소돼지처럼, 중절수술을 받으러 가는 강아지들처럼 별 생각 없이 저항 없이 그 수술대로 끌려가기 전에 공정한 치우치지 않은 그 정보를 통해서 합리적인 선택이 가능하면 좋잖아요. 그게 싫어요? 근데 제 유튜브 댓글을 보면 그게 싫은 사람들도 꽤 있는 것 같기는 해요. 현명한 소비자가 되라고 저는 주문을 하는 건데 광신도들처럼 종교적으로 행동을 하더라고요. 근데 이런 얘기를 제가 할 게 아니라 사실은 보건당국에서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렇게 안 하고 검사를 하라고만 하라고만 하니까 그래 정보가 아니라 광고가 되는 거예요. 광고일 뿐인 거죠. 검사해야 살 수 있다. 목숨을 구할 수 있다. 사람들이 이제 막 살면서 막 먹으면서 운동도 안 하면서 자기가 자기 건강을 돌보지 않으면서도 그 1년에 한 번, 2년에 한 번씩 검사 받아서 피검사 결과 괜찮고 유방암 검사 괜찮고 그러니까 집에 와서 소파에 앉아서 또 TV 보면서 치킨 먹으면서 또 1년 잘 살다가 내년에 또 검사 받고 검사 통과하면 된다고 하는 그런 mentality가 심어지는 거예요.
과도하게 기대게 되는 거죠. 이런 검사들에 의지하는 그 존재로 전락하는 거예요. 이게 믿고 의지할 만한 것들이 아닌데, 이 대장암 발병 위험을 예측할 수 있는 그 risk calculator가 있어요. 온라인에서 찾아보면 risk calculator, 위험 계산기 이런 게 있는데, 이거 뭐 질병마다 있습니다. 심장마비 걸릴 확률을 재는 risk calculator도 있고, 대장암 risk calculator도 있고. 근데 이걸 이제 병원에서 사용을 해요. 환자들 교육용 자료를 쓰는데, 거기다가 환자 뭐 나이도 넣고 성별을 넣고 인종도 집어넣고 어디 사는지 주소 넣고 또 뭐 가족 병력 같은 거 물어봐요. 집에 암이 있냐, 뭐 심장마비로 돌아간 사람이 있냐, 그리고 키, 체중 이런 정보들을 넣고 담배 피냐 안 피냐, 당뇨 있냐, 이런 질문들에 이제 답을 하면 그 위험성을 계산해 주는 건데, 이것도 이제 문제가 있는 게, 식생활 개선에 대해서는, 이 사람의 식생활에 대해서는 전혀 묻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음식 거지같이 먹고 살아도 이 risk calculator 상에서는 점수가 잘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항상 아쉬운 부분이죠. 자, 근데 그건 됐고, 근데 의사들은 이 매모그램이나 대장암 검사나 이런 것들을 왜 권할까? 의사들은 진실되게 그걸 믿기 때문에 권하는 거거든요. 근데 항상 의사들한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이 faith-based medicine, 믿음에 근거한 의학을 경계하라는 거예요. 말로는 evidence-based medicine, 근거 중심 의학, 근거 중심 의학 이러면서 행동은 전혀 그렇게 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이 근거 중심적인 연구를 제약회사나 보건당국이나 뭐 코크란 리뷰 같은 의학저널 이런 데에서 다 했다고 믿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거를 그냥 그대로 아무 의심 없이 믿는 거예요. 잘못된 태도죠. 의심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의사 개인은 굉장히 진실된 사람일 수도 있고 환자를 정말 도와주고 싶고 종교적인 신앙이 깊을 수도 있고 뭐 그런 성향이랑 관계가 없이 의료를 행할 때는 과학에 근거해서 그 과학이 도출한 결과에 근거해서 결정을 내려야 됩니다. 그러려면 자료들을 번거롭지만 봐야 되는 수고를 해야 되는 거고, 그래서 의사는 스스로 생각할 줄 알아야 되거든요. 의심하는 사고를 가져야 돼요. 믿고 따르는 게 아니라. 그 이과잖아요. 원래 이과 문과 나누는 그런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의사들이 처한 입장이라는 것도 있죠. 어떤 환자가 유방암 매모그램 검사를 하려 했는데 거부했어요. 안 했어요. 그래서 검사를 그냥 안 하게 놔뒀는데 나중에 진짜 유방암이 나오면 그 의사 입장에서 그것도 되게 난처한 상황이 되겠죠. 그러니까 의사는 필연적으로 과잉 진단을 할 수밖에 없어요. 과잉이 아니더라도 약간 강요하듯이 다시피 할 수밖에 없는 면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그걸 아시면 되는 거예요. 상황이 그렇다는 걸 알면 되는 거라고요. 이 현대의학을 뭐 욕하고 의사들을 욕하고 그럴 필요도 없다는 거예요. 제가 강조드리는 게 뭐예요? 환자혁명. 환자 본인한테 달렸다. 본인 모든 건강 문제는 본인 스스로한테 달렸다. 그거잖아요. 이게 다 의사들 탓이다. 그런 얘기 한 적 있어요? 우리가 뭐 강의하면서 그런 얘기 한 적 한 번도 없잖아요. 그렇죠? 의사가 큰 병원에 봉급이일 수도 있는데 삼성의료원에 있다, 뭐 아산병원에 있다. 그러면은 그 병원의 방침에 따라야 하는 것도 있는 거예요. 이게 무슨 방침이에요? 영업 방침이지 뭐예요? 영업 방침. 네. 그러니까는 거기서 일하는 의사한테 무슨 선택의 여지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institutionalized medicine이라 그래가지고 제도권 의학. 좋죠. 제도권 안에 들어있는 게 좋은 것 같죠. 의료가 제도화되고 나서, 그 제도화권에서 자리 잡고 나서 대다수의 의사들이 더 이상은 독자적으로 행동할 수도 없게 됐고, 그 주어진 가이드라인을 그냥 따르는, 꼼짝없이 따르는 그런 존재들이 됐죠. 대학 의대 생활 때부터 그렇게 교육을 학습을 받고, 그래서 이게 극단적으로 병원을 멀리해라, 건강검진 하지 마라, 이런 말씀 드리는 게 아니에요. 식생활, 자연치료 뭐 이런 거 다 좋죠. 그리고 여러분들은 잘하고 계시겠지만 그렇다고 병원을 버릴 거냐고요. 아니죠. 채식주의자도, 비건 채식하시는 분들도 뇌졸중이랑 심장마비 꽤 많아요. 일반인보다 덜한 건 사실이에요. 많아요. 그래서 저탄고지하고 간헐적 단식해도 심장마비 온다고요. 그러니까 응급실은 필요하죠. 그렇기 때문에 다 한데 모여서 다 같이 검토해야 되는 거예요. 건강보험공단, 건강심사평가, 심평원 이런 데서 진짜로 사람들의 건강을 책임져 줄 만한 정보, 사람들에게 최선의 것이 무엇인지 다 모여서 허심탄회하게, 의사들끼리, 의사 교수들끼리만 말고 제약회사, 뭐 의료장비업체 그런 기업들의 입김 없이 전부 다 모여서 찾으려고 하는 노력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한번 정해졌으니까 그냥 건강검진이 쭉 가는 게 아니라 계속 검토하고 검증하고 그러려고 연구 논문 나오는 건데 그거 들여다보지도 않으니, 이게 소비자 입장에서 감시라고 표현해도 괜찮습니다.
감시해야 된다고요. 함께 점검이라고 할게. 점검하면 바뀌어 나갈 수가 있다고 봐요. 그래서 스위스 있죠. 스위스에서는 그 매모그램 유방암 검사를 더 이상 권장하지 않아요. 캐나다에서는 대장암 검사를 권장하지 않는 것처럼, 아까 대변 잠혈 검사나 하라고 그런 것처럼, 그러니까 건강한 음식을 먹고 생활 습관이 이제 좋다고 가정을 할 때, 운동도 한다고 할 때, 그 권장하는 검사, 피해야 할 검사 따로 있는 거죠.